안녕하세요. 역사테마기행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퇴계가 사랑한 절경, 청량산과 고산정을 찾아갑니다. 퇴계의 흔적이 서려 있는 아름다운 장소로 지금 함께 떠나보시죠. 봉화군에서 차를 타고 청량산 쪽으로 향하다 보면 멋진 산세를 배경으로 삼은 강변길이 펼쳐지는데요. 벌써부터 낙동강의 절경이 시야에 들어옵니다. 잠시 그 풍경을 감상해 보시죠. 강변을 따라 약 십 킬로미터 정도 내려가면 점점 특별한 산세가 눈에 들어오는데요. 저 멀리 보이는 곳이 바로 청량산입니다. 청량교가 있는 이 지점이 청량산 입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청량산 박물관을 비롯해 아기자기한 상가들이 모여 있는데요. 도착해 보니 다리는 새로 건설 중이었고 주변 도로도 정비가 한창입니다. 아직 완공되진 않았지만 새로 지어진 다리에 올라 청량산 계곡을 바라보니 어딘가 신비로운 기운이 감돕니다. 어느 곳인들 구름 낀 산이 없겠는가. 하지만 청량산이 더욱 맑고 절묘하다네. 정자에서 날마다 바라보고 있노라면 맑은 기운이 사람의 뼛속까지 들어오네. 퇴계 이황 선생은 천오백일 년 안동에서 태어나 성리학을 가장 체계적으로 완성한 학자 중 한 사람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는 학문을 이론에만 머무르지 않고 실제 정치에 구현하고자 했으며 서원을 통해 지방교육과 인재 양성에도 끊임없이 힘썼습니다. 계곡을 따라 올라가다 보면 청량사 주차장이 보이는데요. 우리가 가는 곳은 청량사 옆에 있는 서당 청량정사입니다. 바로 퇴계가 어린 시절 공부했다고 전해지는 곳이죠.
청량사로 가는 길은 보시다시피 경사가 무척 가파르기 때문에 마음을 단단히 먹고 올라가 보겠습니다. 퇴계가 청량산에 처음 왔던 시기는 열다섯 살 전후였다고 합니다. 그는 삼촌을 따라 책보자기를 짊어지고 이 산을 오가며 글을 읽은 것이 몇 번인지 셀 수 없을 정도였다고 회고했지요. 중간쯤에서 이정표가 보여 잠시 쉬어갑니다. 고개를 돌려보니 웅장한 산봉우리가 눈에 들어오네요. 조금 더 올라가면 드디어 청량정사로 가는 방향의 이정표를 만납니다. 이정표를 따라가다 보면 두 채의 집이 보이는데요. 멀리 청량정사 안내판이 보이지만 산꾼의 집은 문이 잠겨 있어 바로 옆 건물로 가봅니다. 여기도 역시 문이 잠겨 있네요. 담장 너머로 바라보니 청량정사라는 현판이 이곳이 바로 그 장소임을 알려줍니다. 청량정사에서 고개를 돌리면 퇴계가 노래했던 청량산 열두 봉우리 중 하나인 연화봉이 보입니다. 이 좋은 장소가 남에게 알려지는 것을 싫어한 퇴계의 마음이 담긴 시죠 청량산가입니다. 청량산 열두 봉우리를 아는 이는 나와 흰 비둘기뿐이니 흰 비둘기야 말하지 않겠지만 믿을 수 없는 건 복사꽃이라네. 복사꽃아, 물 따라 흘러가지 말거라. 혹여 배 타고 고기 잡는 이가 이 비밀을 알까 두렵구나. 길을 따라 걷다 보면 사찰 건물이 하나둘 보이기 시작합니다. 잠시 목을 축이고 안쪽으로 걸어가면 청량산의 자연이 품은 놀라운 풍경이 펼쳐집니다. 신라시대 원효대사가 창건했다 전해지는 청량사는 청량산의 열두 봉우리가 연꽃잎처럼 둘러싸고 있으며 사찰은 연꽃의 꽃술자리에 해당한다고 하지요. 신라 때는 서른세 개의 부속 건물을 갖춘 큰 절이었지만 지금은 본당과 지장전 등 몇 개의 전각만 남아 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아름다운 자연 속에 깊이 스며든 사찰입니다. 가장 먼저 마주하는 건물은 범종루입니다. 범종루 너머 펼쳐지는 풍경이 발걸음을 자연스레 이끕니다. 정면에 보이는 봉우리가 바로 금탑봉입니다.
뒤를 돌아보면 계단이 보이고 본당은 그 위쪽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계단을 오르면 비교적 근래에 세워진 오 층 석탑과 불상이 보입니다. 석탑이 함께 어우러진 이 풍경은 정말 보는 사람의 감탄을 자아냅니다. 저곳은 본당인 유리보전입니다. 유리보전은 약사여래불을 모시는 법당으로 중생의 병을 고치고 수명을 연장해주는 부처를 모시고 있으며 이 불상은 보물로도 지정되어 있습니다. 유리보전에서 바라보는 풍경도 잠시 감상해 보시죠. 그 옆에 있는 지장전 또한 인상 깊습니다. 연화봉을 배경으로 자리 잡은 지장전은 정말 아름다운데요. 이곳의 목조 지장보살 삼존상 역시 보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지장보살은 지옥에 있는 중생을 구제하는 보살로 지팡이를 들고 단호한 표정을 지닌 강한 이미지를 띠고 있습니다. 청량사는 정말로 청량산 품 안에 안겨있는 듯한 절입니다. 내려가는 길에도 독특하고 아름다운 경관이 이어집니다. 다시 낙동강을 따라 내려오다 보면 미스터 션샤인 촬영지라는 안내판이 보이는데요. 이곳이 바로 고산정입니다.
고산정은 퇴계의 제자 금난수가 천오백육십사 년에 세운 정자로 퇴계가 도산서원에서 청량산을 오가던 예던길 중간쯤에 위치해 있습니다. 정자를 둘러싼 낙동강과 산세는 그야말로 절경입니다. 금난수는 퇴계의 제자가 되길 청했지만 퇴계는 병을 이유로 거절했다고 합니다. 이에 금난수는 한 달 동안 매일 퇴계를 찾아갔고 그 정성에 감복한 퇴계는 마침내 그를 제자로 받아들였습니다. 퇴계가 거닐던 예던 길을 걸으며 퇴계는 왜 위대한가라는 의문을 던져봅니다. 그는 학자로서 성리학의 이론을 독창적으로 체계화하였습니다. 그리고 그런 성리학의 내용을 높은 관직에 있으면서도 자신의 삶과 정치에 실현하고자 하였습니다. 자신의 학문을 실천으로 옮긴 그의 진실된 마음가짐과 행동이 바로 퇴계 선생을 높이 평가하는 이유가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왜냐하면 언제나 머리로는 알고 있지만 그것을 행동으로 옮기는 일이야말로 정말 어려운 일이기 때문입니다. 오늘의 문화유산 여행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그럼 다음 여정에서 또 뵙겠습니다.